압타바이오, 이거 신기하죠? 작년 대비 많이 횡보했다. 갑자기 최근에 대량거래 터지고 모든 이평선 한 번에 돌파하는 신한수 캔들 나왔다. 누군가가 계속 사모으고 있죠. 투신도 사고, 은행도 사고, 보험도 사고, 연기금도 사고, 최근에는 외국인도 사고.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요? 이럴 때 조용히 있다가 점잖게 숟가락 하나 딱 얹으면서 겸상하는 거죠. 이런 종목은 어때요? 잘못돼도 하락할 확률은 작아. 매물이 나올 거 다 나왔어. 올라갈 일만 남은 거예요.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 그래서 이런 종목은 주식 투자금을 좀 많이 실어도 돼요. 큰 삽 뜨는 분들 있죠? 제가 볼 때는 아주 긍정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요거 새로 샀죠. 에코프로 에이치엔 시가총액 오천칠백억, 환경오염 방지 관련 소재 및 설비산업, 정밀화학 소재 제조 판매업, 이 회사 향후 좋은 흐름 어떻게 나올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진양산업은 이제 오세훈 관련주죠. 서울시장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진양화학은 내버려 둬봅니다. 다 빠지잖아. 엄청나게 빠진 상태고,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급락을 냈는데 얘는 급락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 그냥 내려온 게 비실비실 뭐, 뭐 내려간 것도 아니야. 이게, 이게 뭐 지수 급락에 비해서 얘는 이제 더 내려갈 데도 없어. 투자를 하려면 이런 종목 위주로 하면 돼. 손실 확률은 작고 수익 확률은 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추천한 이유는 바이든이 당선되면 이제 오바마 케어처럼 바이든 케어로, 국내는 셀트리온 제약, 해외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미국은 해외잖아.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일단 갖고 있는 게 좋겠다. 자리도 좋고. 주식 투자는 먼저 배워서 해야 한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붐을 일으키고 싶습니다.